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자 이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언약궤를 메고 다윗을 따르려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제사장 사독에게 언약궤를 도로 메고 돌아가라고 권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돌아오겠지만 아니라면, 하나님 뜻이 아니라면 이렇게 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대신에 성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자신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압살롬 편에 섰다는 얘기를 듣고 다윗이 화들짝 놀랍니다. 그가 대단한 책략가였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기도가 끝나게 무섭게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딱 이르렀을 때 그의 친구이자 신하인 후새를 만납니다. 후새도 만만치 않은 책략가거든요. 후새가 다윗을 따르겠다고 말하자 자신을 따르지 말고 위장해서 궁궐에 들어가 압살롬을 위하는 척하고 아히도벨이 꾸미는 그런 계략을 무력화시키라고 그렇게 역할을 주고 보냅니다. 그리고 서로 이제 헤어지게 되는 그런 장면이 오늘 전체적인 스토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또 주일 설교와도 겹치기도 합니다만, 오늘 첫 번째로 주시는 말씀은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용의 대상이 아니라 순종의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을 이제 피해서 예루살렘에 나와가지고 피난하려고 하자 제사장 사독 그리고 모든 레위 사람들도 언약궤를 메고 다윗의 뒤를 따르려고 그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사독에게 만류합니다. 그리고 언약궤를 메고 다시 돌아가라 라고 이렇게 권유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다시 돌아와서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고 또 경배하게 되겠지만, 만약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이라면 언약궤를 메고 어디를 간들 아무 소용없다라는 것을 그는 잘 알았기 때문에, 언약궤가 있어야 할 곳은 자기 중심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루살렘 성막 안에 언약궤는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돌려보낸 것이죠. 그 전에 역사적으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언약궤를 승리하려는 목적 때문에 언약궤를 끌고 나갔다가 승리하기는커녕 블레셋 사람들에게 언약궤마저 빼앗겨가지고 큰 수치와 모욕을 당한 경험이 있죠, 이스라엘 역사상.
언약궤가 무슨 부적처럼 그것을 갖고 댕기고 그러면 무슨 신통한 능력을 발휘하거나 승리하는 것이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권능이 승리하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을 다윗이 잘 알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용해야 할 대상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결코 그런 대상이 되어서도 안 되고 될 수도 없는 분이고 되지도 않는 분이에요. 인간이 어리석게도 샤머니즘을 버리지 못해서 그 하나님을 자기의 방법으로 부리려고, 신을 부리려고 하는 어리석은 태도는 애초부터 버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맞춰야지 하나님이 우리한테 맞추라고 그렇게 우리가 어떤 행위를 통해서 한다는 것은 어리석기 짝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이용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경배하고 순종해야 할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돌아올 것이고 아니라면 언약궤를 가지고 와도 소용없다는 말, 이 다윗의 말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라면 우리 가운데도 어떤 일이 성사되고 이루어질 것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우리가 무슨 방법을 다 동원을 해도 하나님께서 안 되게 하실 것이에요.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 삶을 이해하고 우리 삶을 성찰하고 관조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얘기는 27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환난 날에 붙들고 기도해야 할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맞은편 감람산길 맞은편에 있거든요. 걸어서 한 30분 그 정도로 이제 올라갈 때에 머리를 풀어서 얼굴을 가리고 또 맨발로 울며 올라갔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원통하고 슬프고 고통스러울 때 이렇게 하는 행동이 이거예요. 우리랑은 좀 문화가, 우리도 뭐 머리 풀어 헤친 상당했을 때 뭐 그런 것도 있고 이렇지만, 아무튼 이런 것이 전형적인 초상이나 큰 곤경이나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취하는 이스라엘의 태도인 것이죠. 자, 그때 어떤 사람이 반역자 압살롬 편에 아히도벨이 속해 있습니다 라고 전했어요.
제가 아히도벨이 왜 이쪽에 속했습니까? 라고 한번 말한 적이 있죠. 예. 그것은 딱 떨어지는 것은 아닌데 추적을 해보니 아히도벨의 손녀가 밧세바라는 거예요. 밧세바일 것이다. 왜냐하면은 밧세바의 아버지가 누군데 이름이 나오는데 아히도벨의 아들이 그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손녀라고 추정을 하는 것이죠. 원래는 다윗의 신하였어요. 근데 이 아히도벨이 보통 책략가가 아니에요. 머리가 똑똑하고 작전을 짜고 어떤 일을 하는데 굉장히 좋은 참모 역할을 했어요. 그러나 아마 밧세바 사건을 계기로 다윗과 멀어지고 실망하고 뭐 이래서 그랬던 건데, 그런 것이 압살롬 편에 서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추정을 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뭐 그런 과정은 잘 모르겠지만 이 아히도벨이 압살롬 편에 딱 섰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자마자 다윗이 얼마나 놀라고 얼마나 염려스럽고 얼마나 그가 위험한 인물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다윗이 오늘 뭐라고 그럽니까? 즉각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31절에 나오거든요. 그만큼 다윗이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아히도벨은요, 압살롬이 예루살렘에 진입을 했을 때, 이제 점령을 했을 때 다윗이 10명의 후궁을 남겨두라고 얘기했죠. 이제 궁궐을 지키라 이런 말이었는데, 그 압살롬에게 뭐라고 얘기냐면 다윗의 후궁을 취함으로 당신이 이제 이 왕이 되었음을 모든 사람에게 선포하고, 이제는 더 이상 아버지와는 하나가 될 수 없는, 이제는 건너갈 수 없는 다리를 건넜다 그러잖아요. 세상 생각 좀 해보세요. 자기 아버지의 후궁을 취했으니 아버지와 하나가 될 수 있겠어요? 이제는 철천지 원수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은 인륜적으로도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그거는 이제는 완전히 원수가 되고 남남이 되도록 선을 그어버리는 것이죠. 그런 아이디어를 누가 내냐면은 이 아히도벨이 내요. 물론 나단 선지자가 그런 것을 예언을 하긴 했지요. 네 이웃이 네 아내를 백주에 차지하고 동침하리라. 그 이웃이 자기 아들이 될 줄 꿈에도 몰랐겠죠. 아무튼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이 아히도벨이기 때문에 다윗이 얼마나 이 사람이 무섭고 심각한 지금 일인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즉각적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도망가는 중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다급할 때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기도를 즉각 응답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어떻게? 32절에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를 때에, 이 사람들은 어딘지 알고 있겠죠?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이 감람산 어딘지 뭐 자기들만 아는 장소였겠는데 이름이 참 독특하죠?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섬, 누굴 만나냐? 그의 친구이자 또 책략가이자 신하인 후새를 만나요. 뭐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기도하고 난 이후에. 저는 그게 응답이라고 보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응답이 이 사업이 풀리게 해주십시오. 그랬더니 생각지도 않았던 무슨 땅이 유산이 됐다느니, 이것을 풀어주십시오. 그랬더니 로또를 샀는데 1등이 됐다느니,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 지금까지 제가 본 경험은 주로 어떻게 하냐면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더라고요. 사람을 보내시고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왜 후새를 만나나? 후새는 다윗의 소식을 듣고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다윗을 따라가면서 도와주려고, 그 슬픔을 함께하고 도와주려고 그렇게 자기도 머리를 풀고 울며 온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그러냐면은 다윗이 나 따라오지 말고 제안을 해요. 왕궁에 돌아가라. 왕궁에 가서 이제는 다윗을 섬겼는데 이제는 아들 압살롬을 왕으로 섬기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라. 위장을 하라는 거죠. 적진의 첩자로 침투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정보를 누구에게 알려주라고 그랬죠? 예, 사독 제사장에게 알려주고 사독의 아들들이 다윗에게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정보를 유통시키고, 그리고 아히도벨이 무슨 작전을 쓸지 모르는데 그 작전에다가 초를 치는, 그래서 그 작전이 제대로 성공하지 못하도록 하는데 네가 가서 역할을 해라 라고 역할을 주는 것이죠. 성도는 분별하고 또 결단해서 어떤 일을 시행해야 돼요. 일을 진행해야 됩니다. 기도만 하는 것 아니죠. 기도하면 어떤 일을 행하죠. 적절하게 역할을 주잖아요. 그리고 도망가잖아요. 피하잖아요. 이런 것을 행하면서 동시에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죠. 이것이 같이 가는 거예요. 따로 가는 게 아니라. 기도만 어떤 행동만 둘 다 아니에요. 기도하면서 어떤 것을 판단하고 행하는 것이 같이 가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적절한 때, 그 타이밍에, 조금만 늦었어도 조금만 일렀어도 안 되는 거예요. 그 타이밍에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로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주시고 그래서 그 어려움을 타개하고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되겠어요? 환난 날에, 어려울 때, 이제 끝났다. 아히도벨이 쟤네 편에 섰다고? 이제는 끝났네. 이렇게 낙담하고 좌절하고 한 발자국도 못 움직이고 스스로 무너지고 좌멸하지 말고, 이렇게 아무리 우리 속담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고 다 끝난 것 같아도 하나님은 살아계시니 하나님께 즉각적으로 기도하고 길게 잘 논리적으로 그런 기도가 다급해 죽겠는데 그게 되겠어요? 이 다윗이 무슨 막 뭐 화려하게 뭐 엄청 뭐 기도했어요? 얼마나 급했으면은 아히도벨 얘기 딱 듣자마자 하나님 아히도벨의 책략을 무력화시켜 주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했겠어요? 기도했겠어요? 얼마나 다급하면. 그러나 하나님은 화려하고 깊고 오래 걸고 형식을 갖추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짧게 짧게 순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도 그 신음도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기를 키워보는 엄마는 잘 알잖아요. 애가 뭐 찡찡찡찡 거리면은 쳐다보게 되고 살펴보게 되고 그런 거잖아요. 애가 뭐 어마마마 제가 소자 몹시 아프옵니다. 어떻게 돼서 뭐 이런다고 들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울고 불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짧게 짧게 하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조차도 우리의 신음소리조차도 들으시고 어떤 경로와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도울 길을 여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32절에서 37절까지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자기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을 생각한답시고 우르르 우르르 다윗만 따라갔다면 이 반란을 진압하는데 성공했겠어요? 민폐예요, 민폐. 지금 다윗이 쫓겨 지내고 나가는데 사람들이 많으면은 챙겨야 될, 먹어야 될 식솔들이 많아지는 거고, 어디에 숨을 때도 불편하고 이동하는 데도 오래 걸리고, 그렇죠? 지금 빨리빨리 도망가기도 바빠 죽겠는데 언제 그 사람들을 다 챙기고, 오히려 더 붙잡혀가지고 볼모가 될 수도 있고 포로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다윗은 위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지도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우선 사독 제사장에게 뭐라고 그랬죠? 언약궤를 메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 궁궐 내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을 아들들에게, 아들이 누구냐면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 이 두 사람이 아들들인데 그것을 통해서 다윗에게 알려주는 역할을 해달라. 압살롬이 아무리 반역을 했지만 하나님을 제사하고 이런 것을 폐하지는 않을 사람이니까 가장 내부적인 돌아가는 상황을 제사장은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동시에 자신을 따르던 후새를 오히려 자기를 따르지 말고 적진에 집어넣죠. 위장해서 첩자로 넣어가지고 다윗 옆에 있는 아히도벨의 그런 계략을 무력화시켜달라고 역할하는데 성공해요. 이게 나중에 이제 다음 주에 묵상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생각과 계획을 사독 제사장을 통해서 자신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그렇게 시킵니다. 다윗이 슬피 울며 맨발로 올라가고 아무 생각 없는 거라고 슬픔에 잠겨서 그냥 정신줄 놓고 그렇게 하기만 했습니까? 아니에요. 슬픔 가운데도 그런 후일을 도모하고 재기할 준비를 하고 돌아올 것을 하고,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맡기는. 왜 돌아가라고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면 다시 돌아와서 이것을 보리라라는 얘기는 뭐죠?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을 열어두는 거잖아요. 그런 것을 소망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예 못 돌아올 것을 알았으면 그런 얘기를 뭐하러 하고 뭐하러 합니까? 끝까지 언약궤를 이용해서 자기의 정당성을 주장하고 정통성을 인정받고 민심이 자기에게로 돌아오도록 하는데 이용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돌아올 것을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것이죠. 그리고 이런 작전을 펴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신 것이죠. 다윗의 작전은 성공했어요. 후새는 나중에 아히도벨의 계략을 무력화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대로 자신에게 맡겨진 역할 지금 잘 감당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로 협력할 때 악한 원수들을 이기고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오게 할 줄로 믿습니다. 자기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 해야 될 일을 잘 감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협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저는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혼자 다 감당할 수 없어요. 서로 자기에게 맡겨진 임무, 자기에게 맡겨진 직분, 자기에게 맡겨진 여러 가지 사역들을 잘 감당할 때, 그리고 서로 협력할 때 악한 원수들의 그 계략이 무력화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레마의 말씀 25절 말씀, 만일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다윗은 그 언약궤가 나오는 것을 보고 순간 엄청 갈등했을 거예요. 왜 그렇죠? 언약궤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신앙의 구심점이자 정통성을 확보하는 좋은 도구였기 때문에 그래요. 하지만 그는 언약궤가 있어야 할 장소가 자기가 아니라 예루살렘 성막 안이라고 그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궤를 가져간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그는 잘 알았기 때문이에요. 언약궤 자체에 무슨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언약궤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그것이 능력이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는 이 장면에서 보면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아, 다윗이 정말 많이 성숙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인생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걸 자기도 알죠. 내 생각, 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맡기는 거예요. 믿고 맡기는 거예요. 되어진 모든 일들 기도하고 최선을 다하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서 행하되 벌어진 일들, 되어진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믿고 그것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태도, 하나님을 이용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자기가 순종하려는 태도, 이런 태도가 바로 다윗이 성숙했다, 한 뼘이 자랐다라는 증거인데, 이것은 바로 큰 폭풍 같은 어려움을 통과하면서 그 자신의 죄로 인해서 수없는 과정을 통과해내면서 그 내면적으로 성찰하고 내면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세 가지 제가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우리의 이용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순종해야 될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하나님은 환난 날에 붙들고 기도해야 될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즉각적으로 기도하십시오. 어렵고 힘들 때 즉각적으로 기도하십시오. 저는 예배당 안에서만 기도합니까? 아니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냥 길 가다가 어떤 사람 잘못 생각하면은 집사람 혹시 나를 그렇게 생각할까 걱정도 되는데 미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저는 화장실에서도 기도하고 샤워하다가도 뭐라고 중얼중얼중얼거리고 그래요. 어떤 어려운 사람들이 막 전화가 왔어요. 아, 목사님 막 병중에 있고 내가 기도할게요. 카톡이나 뭐 이런 거 하면은 그냥 잊어버릴까 봐 얼렁얼렁 중얼중얼중얼 그리고 간단하게라도 기도해요. 왜? 그런 기도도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다윗처럼 다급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즉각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한다는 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응답하셔서 후새를 만나게 해주시고 또 후새를 안으로 보낼 생각을 집어넣어 주시고 그런 지혜가 생각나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다양한 각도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지혜가 있어야 된다고. 지혜가. 우르르 우르르 따라다니면 이게 뭐가 되겠어요? 아무도 안 돼요, 이거는. 각자 자신에게 맡겨진 역할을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면서 협력할 때 악한 세력들도 무력화시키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고 찬양집 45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예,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곳 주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곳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유혹을 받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은 이용의 대상이 아니라 순종의 대상이며 우리가 환난 날에 붙들고 기도해야 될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위급한 순간에 다급하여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 어려움 가운데도 환난 가운데도 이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협력하여서 하나님 앞에 서로 역할을 감당할 때 모든 악한 세력들이 무력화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대로 살게 해달라고 다 같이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 왕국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 왕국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하나님, 저희도 힘들고 어려울수록 하나님이 내 목적 달성을 위해 이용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해야 할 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하면 무슨 짓을 해도 소용없음을 알게 하시고 오직 주의 은혜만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기의 순간 당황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즉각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응답으로 하나님 필요한 사람을 붙여 주시옵소서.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할지 깨닫게 하시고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고 서로 협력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이 땅에 실현되어 모든 악한 세력들이 물리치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저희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간구하는 기도마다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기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